자, 요한 삼서는 요한, 사도 요한이 장로 가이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삼 절에서 요한은 가이오가 믿음에 견고히 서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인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이것을 알고 심히 기뻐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가이오는 복음 사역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진리 안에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두고 하는 말이겠습니까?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것은 진리를 알고 진리를 암과 함께 진리를 따라 행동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가이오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므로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어, 실천적인 남을 대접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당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순회하는 전도자들이, 전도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도 베드로도 바나바도 모두 이런 복음 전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이오는 이런 복음 전도자들을 잘 대접했던 사랑이 많은 그런 어, 신앙인이었습니다. 이단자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선을 그어서 그들을 배척했지만 순회 전도자들은 용납해서 어, 사랑으로 풍성하게 섬겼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진리 안에 행하는 가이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모습을 지금 기뻐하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은 영적으로 성숙하지 않으면 절대로 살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성도는 영적으로 자라나야, 영적으로 자라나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성도가 영적으로 자란다는 것, 이것은 단지 말씀을 많이 배우고 뭐 말씀을 잘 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말씀을 배워서 안다면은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고 그것이 진리 안에 행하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인격이, 우리 인격이 말씀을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알고 우리가 배웠다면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되고 예수님처럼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누가 어른이겠습니까? 누가 어린아이고 누가 어른이겠습니까? 늘 섬김을 받고 늘 보호를 받는 사람은 어린아이고요. 늘 보호를 해주고 섬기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갓난아이와 어, 어미가 같이 있으면 우리가 외형적 행동으로 봤을 때 누가 어머니고 누가 아이냐 하면 늘 보호를 받는 사람, 보호를 받는 존재가 아이고 늘 보호해주고 섬기고 하는 존재가 어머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닮아서 진리 되신 예수님처럼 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말한 대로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주와 선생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하지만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섬김의 본이 어, 되려고 우리에게 오셨고 또한 섬김의 본을 보이시는 것을 말씀하셨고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자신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또한 실제로 그렇게 사셨습니다. 십자가에 자기의 몸을 내어드리면서 어, 희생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주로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영적으로 성숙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이단자들에 대해서, 거절해야 될 자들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배척을 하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이단이 아니라면 누구든지 다 용납하고 또한 사랑으로 영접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가이오가 살았던 이 삶이 주님이 보여주었던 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바리새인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주님께서 경계하시면서도 과부와 고아와 연약한 자들은 주님께서 철저하게 용납하시고 그들을 품어주시고 품에 안으셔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보냄을 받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닮아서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 이 절 말씀이 축복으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이 절 말씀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요한이 가이오에게 지금 문안하면서 문안 인사하는 축복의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지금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진리 안에서 내 영혼이 잘 된 기본이 되어 있는 거기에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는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은 우리가 진리 안에 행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모습이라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선순위적인 측면에서 먼저 내 영혼이 잘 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따라오도록 하나님께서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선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뭔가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여기에 혈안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영혼이 잘 되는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맞추어가면 주님께서 나머지의 인생은 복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지도록, 형통함으로 채워지도록 주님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요한은 이것을 확신했기에 지금 진리 안에 행하는 가이오를 보면서 요한은 가이오를 축복하는 그런 문안 인사를 하는 겁니다. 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를 잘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든 뭔가 세상에서 내가 뭔가 잘 되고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고 여기에 혈안이 되어서 늘 거기에 관심 갖는 게 아니라 우리의 관심이 내 영혼이 성숙된 삶을 살기 위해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내 영혼이 잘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회복할 수 있어야 된다. 오늘도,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보시면서 우리가 외형적으로 잘 살고 건강하고 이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닮아서, 진리이신 주님을 닮아서 진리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행하는 것만큼이나 내 기쁨이 없다. 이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런 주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서 오늘 이 하루 살면서 정말 내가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 안에서 생각하고 예수님의 뜻을 붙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려고 오늘 이 아침에 먼저 믿음의 결단하고 결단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